17, 18장은 세상이 망하는 얘기를 기록했어요. 그 망하는 얘기들이 뭐 엄청나게 나와서 그것은 좀 넘어가고 망하는 얘기니까 오늘 이제 19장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짐승들과 적그리스도 이것들이 딱 사로잡혀서 다 망하고 저 영원한 유황불에 들어가는 사건이 나오면서 내일 20장에서는 이제 천년왕국이 시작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 천년왕국의 예고편이 오늘 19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 사람 죽이는 얘기 너무 많이 하는 것도 별로 그렇고 그래서 넘어갑니다. 자, 하늘에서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이 들렸다. 그런데 그 음성이 모양은 없고 음성만 들리는데 이 음성이 무슨 음성이냐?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러잖아요. 하나님께. 그러면서 하나님을 칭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2절 보면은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시다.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운 행위다 그 말이에요. 올바른 일이다 그 말이죠. 선하게 하나님을 믿고 산 사람은 구원에 이르게 하고 악하게 산 사람들을 하나님 버리고 떠나서 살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재앙으로 심판하는 것은 당연한 마땅한 일이다 라고 지금 이 말을 하는데 이걸 우리는 일명 찬양이라고 그럽니다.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이들이 이 짐승들이잖아요. 적그리스도. 이들이 엄청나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고 많이 순교하도록 죽게 했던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도 지독한 심판이었습니다만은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 자기 종들의 피를 흘리게 했던 이 피값을 그들에게 갚는다 그러잖아요. 행함대로 갚으신 하나님이니까. 3절에 또 하늘에서 할렐루야 라는 또 노래가 나왔는데, 이때 24장로와 네 생물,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앞에 네 생물이 있고 그 뒤에 이렇게 삥 둘러서 그러니까 이게 반원으로 이렇게 둘러서 24장로의 의자가 있었어요. 이 그림은 항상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런데 24장로와 네 생물이 땅에 엎드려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뭐라고 하느냐? 아멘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아, 그렇지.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요, 옳은 일이요, 의로운 일이요, 공정한 일이요, 공평한 일이다. 이렇게 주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찬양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5절에 보면은 또 보좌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심판이에요. 마지막 심판입니다. 이 세상에 주님이 마지막. 보좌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5절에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무론대소하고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그렇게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그들이 다 하나님 찬송해라. 6절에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 같고 맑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내송과도 같은데, 예? 또 이 찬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6절에 보면 할렐루야. 그러니까 찬양이 전부 다 할렐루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한다. 또 아멘. 할렐루야의 아멘으로 화답하는 내용입니다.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예, 세상은 이제 하나님 주님이 이제 다 통치하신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자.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자, 이 세상이 이렇게 다 멸망하게 되는 동시에 어디에, 여기는 그렇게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만은 하늘로 우리가 이제 휴거돼서 올라간 사람들이 저 하늘에서 뭐 한다고요? 혼인식을 한다 그 말이야. 혼인식, 7년 혼인식이 있습니다. 혼인잔치. 세상에서는 7일 혼인잔치인데 저 위에서 우리 주님과 혼인잔치는 7년이라고. 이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예비되었으니, 그 아내. 그럼 예수님이 신랑이요. 신랑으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를 결혼식 하러 재림도 와서 재림해서 심판도 하고 심판이 끝나면 혼인식이 거행되겠습니다. 그러면 신랑이 왔으면 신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누가 신부냐 하니까 8절에 나와 있네요. 누가 신부냐? 그때 땅이 열리고 부활해서 하늘의 낙원에 있던 영혼과 결합이 돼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휴거된 사람입니다. 휴거된 사람들이에요. 부활해서 휴거된 사람. 그걸 오늘 8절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아내가 예비되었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다. 세마포를 입게 했다면 죄를 다 사해 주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죄 사함 받은 자만이 신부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공로를 믿는 자들을 주님이 먼저 예수를 믿었던 사람이든 그때까지 예수를 믿고 살았던 사람이든 주님 오실 때 그들이 다 먼저는 부활한 사람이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살아서 예수를 믿던 이미 저 앞에서 이 얘기가 나왔어요. 올라가서 혼인 잔치를 하게 됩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산 사람이냐 하니까 나왔네. 8절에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그랬어요. 옳은 행실이다. 이게 쉽게 말하면 옳게 산 사람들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사람은 이 땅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대로 옳게 산 사람들이다. 올바르게 산 사람들이다. 그 얘기를 말하는 겁니다. 옳은 행실, 헬라어로 디카이오마라고 하는 말인데 의로운 행동을 행한 사람, 쉽게 말하면 주님이 원하시는 올바르게 산 사람 그 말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사람이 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최고로 올바르게 산 거예요. 최고로 올바르게. 그리고 그 예수를 믿고 이 땅에 그냥 믿은 것으로 아무렇게나 산 사람이 아니고 그분의 말씀에 규정된 대로 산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따라서 지키고 산 사람, 이 사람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에 보면은 또 이 올바르게 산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혜 있는 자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지혜로운 자는 저 하늘에서 빛과 같이 빛난다 그 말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게 하리라. 그러니까 옳은 행동이라고 하는 말은 또 하나 어떤 거냐? 전도한 사람이에요. 전도한 사람. 사람들로 하여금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 예수를 믿도록 돌아오게 한 사람, 그 말입니다. 예수 믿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던 인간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된 사람, 겁니다. 예수 믿도록 한 사람, 구원받도록 한 사람, 천국 가도록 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옳은 행실을 하고 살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디에 초점을 두고 살아야 하느냐? 우리의 삶의 목표입니다. 목적이 아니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이고, 목표는 그 영광을 이루기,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가 목표예요. 목표. 목표를 이 신부감이 될 사람, 신랑 되신 예수의 신부감이 되어서 휴거되어 저 공중에서 혼인잔치가 이루어지는데 동참할 사람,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 사람이 바로 옳은 행실을 한 사람인데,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죄사함받아 의롭게 된 사람, 한마디로 말하면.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의 말씀을 쫓아 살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마귀한테 속아가지고 살던 사람들을 다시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오게 한 사람, 그런 사람들 말하는 겁니다. 9절에 보면은 천사가 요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해라. 이 기록하라고는 얘기는 이거 꼭 너만 알지 말고 다른 사람도 알게 하라, 그런 의미지 않겠어요? 나만 알 테면 기록할 필요가 없죠. 들었으니까. 안 것으로 끝나버리면 되죠. 근데 다른 사람들도 알아야 하니까 기록하라는 거죠. 여기에 뭘 기록하라냐? 9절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는 뭐가 있다? 복이 있다. 복받은 자다, 그 말이에요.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은 휴거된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복받은, 어마어마하게 복받은 사람이지.
이 사람들은 지옥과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죠? 지옥과는 영원히 빠이빠이한 사람들이에요. 영원한 천국에 가서 영생을 얻으면서 살 사람, 안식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도다. 어린 양의 잔치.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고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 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는 복입니다만은 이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은 마지막 신앙생활의 뭡니까? 우리들의 목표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최종적인 여기에 참여하는 거예요. 여기에 참여하지 못하면 어디에 못 가? 천국에 못 가요. 이 사건이 어디에 나오냐? 마태복음 24장의 열처녀의 비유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에요. 열처녀의 비유 사건 중에 다섯은 들어가고 다섯은 못 들어가잖아요. 또 달란트 비유에서는 뭐요? 뭡니까? 두 사람은 칭찬받고 한 사람은 버림받잖아요. 열 처녀 중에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다섯 처녀는 못 들어가고 눈에서 눈물이 달기똥같이 흐르잖아요. 아이고, 내가 신앙생활 잘할걸, 잘할걸. 이미 끝나버렸어. 이제. 그 사건은 휴거에 동참하지 못한 사람이야. 쉽게 말하자면 안타까운 일이죠. 10절에 보니까 요한이 하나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 경배하려고 하니 그 이제 말하는 이 천사 앞에 엎드린 거죠. 그러니까 천사가 무슨 소리냐? 나는 너와 같은 사람 형제다. 영광은 경배는 하나님께만 돌려야 한다 하고 저를 못하게 합니다. 또 요한이 보니 하늘 문이 열리더니 보라 하게 쳐다봤더니 백마를 탄 자가 나타났다. 백마, 흰 말이죠. 이 흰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타는 말입니다. 아무나 타는 말이 아니고 김정은이가 백두산에 백마 타고 올라갔죠. 다 그게 다 그냥 백마 탄 게 아닙니다. 지가 신이라고 하는 숭한 거지. 자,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이 백마를 타신 이 예수님을 여기서 지칭하기를 뭐라고 하느냐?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그러잖아.
죽기까지 순종했어. 충신. 십자가에 죽기까지 충성했다니까. 예수님이. 충신이란 말은 충성이란 말이에요. 죽기까지. 그분이 누구예요? 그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이제 마지막 예수님이 싸우는 거죠. 마지막 세상을 심판하는 내용. 그 눈은 불꽃 같더라. 불꽃 같은 말을 표현하는 이유는 그분의 눈에서 벗어날 인간이 아무도 없다 그 말이에요. 그분의 눈에 벗어날 인간은 잘한 사람이든 못한 사람이든 믿은 사람이든 안 믿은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선한 사람이든 벗어날 자가 아무도 없다. 그분의 눈에서. 우리 눈에서는 뒤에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죠? 뒤에 있으면 안 보여. 우리 눈은, 인간의 눈은. 근데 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눈에서는 그 어떤 인간도 벗어날 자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르게 산 사람이 복 받는데 하나님 몰라서 복을 못 주는 일은 절대 없다. 그 말이 쉽게 말하면. 자, 머리에는 면류관이 있었더라. 12절이요. 또 또 이름이요. 쓴 것이 있으니 자기밖에는 아는 자가 없더라. 이 이름을 아는 자. 또 핏뿌림을 13절 입은 옷을 입었더라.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피 흘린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점점 점점 이분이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이라는 걸 얘기하죠. 하늘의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 뒤를 따르더라. 그러니까 그 뭡니까? 뒤따르는 세마포 입은 사람들이 누구요? 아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옳은 행실을 행한 그리스도인들을 말하지요. 그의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더라. 마지막 심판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이 심판은 올바르다 그 말이에요. 친히 저희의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밟겠다. 이게 이 마지막 우리 어제 또 심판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만 16장에서 어마어마하잖아요. 땅에다 바다에다 강에다 그냥 다 쏟아, 해에다 쏟아버리고 이 마귀 새끼들 짐승들한테도 쏟아버리잖아요. 예. 아주 처절한 심판이죠.
여기서는 그 모습을 조금 상세하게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을. 내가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이분이 누구냐 지금. 그러니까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다. 그러니까 이분이 뭐예요? 충신과 진실이 누구다? 예수다 그 말이에요. 이분이 예수가 누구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잘못하는 것이 없어요. 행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또 17절에 보니, 내가는 요한이지요. 한 천사가 해에 서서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과 그 탄자들의 고기라. 이걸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새들한테. 자, 이들은 누구냐? 저 아마겟돈 전쟁을 한다고 어제 얘기 들었죠. 아마겟돈 전쟁에서 약 요 뭡니까? 전 세계에 많은 군대가 모이는 2억이 거기서 모여서 싸운다고 그랬죠. 사람이 많이 죽지요. 그걸 다 누가 묻어줍니까? 그러니까 누가 와서 그걸 처리하라고 그래요? 이것들이 와서 다 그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날라와서 먹는 거예요. 그 많은 숫자를 땅에다 어떻게 묻습니까? 19절에 내가 보매 요한이지요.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말탄 자와, 말탄 자가 누구죠? 흰말탄 자가 예수 그리스도죠. 그 군대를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더니, 이제 마지막 전쟁입니다. 아까 3차 전쟁, 아마겟돈 전쟁. 20절 전쟁으로 짐승이 잡히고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히고, 이는 이 짐승, 이 거짓 선지자가 누구냐? 바로 666 표를 받도록 했던 놈들이다 그 말이에요. 666 표가 어디서 받았죠? 13장에서 나오잖아요. 이 666 표를 받게 한 놈들이에요. 이놈들이 짐승, 마귀, 적그리스도, 세계 총통, 쉽게 표현하자면, 제가 곁들여서 말씀드리자면, 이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들이 산채로 유황불을 붙는 곳에 던지운다. 유황불. 유황불이 어디요? 영원한 지옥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21장에 가면은 유황불 지옥이 나와요. 유황불 지옥이 영원한 지옥이에요. 영원한 지옥.
그 영원한 지옥은 누가 보내요? 예수 그리스도가 마지막으로 완전히 다 정리를 다 하는 겁니다. 21절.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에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와서 고기를 배불리 먹더라. 그러니까 완전히 이 세상 청소가 끝나버린 거예요. 완전히 이 세상 청소가 무엇으로 끝나요? 나팔, 그러니까 대접재앙이야. 일곱 대접재앙을 통해서 6개 재앙은 간단하게 그냥 하늘에 요 16장에 나오잖아요. 하늘에 땅에 쏟고 바다에 쏟고 강에 쏟고 해에 쏟고 짐승의 보좌에 쏟고 또 유브라데 강에다 쏟아서 전 세계 군인들이 그쪽으로 모이게 해서 전쟁을 예비하는 준비를 했다가 마지막 여덟 번째 대접 재앙을 통해서 이 엄청난 이제 전쟁이 하게 되는데, 그 전쟁이 바로 누구와의 전쟁이냐? 이 아마겟돈 전쟁. 결국 인간의 눈으로 보면은 사람끼리 전쟁인데 결국은 보면 누구와의 전쟁이요? 그리스도와의 전쟁이야. 그래서 싹 끝나버립니다. 내일 20장에서 이제 뭐요? 천년 왕국이 시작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인식에 참여한 자들이 들어가는 곳이 이 천년 왕국이 시작되는 내용이 나옵니다.